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주님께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춘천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위해 어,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씨에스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은 노련한 악마인 삼촌 스크루테이프가 신참 악마이자 자신의 조카인 웜우드에게 자신이 맡은 인간을 지옥으로 보내기 위한 전략 약 서른 가지를 알려주는 내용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다섯 가지의 주제만 잠깐 추려보았는데요. 우리가 그 내용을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실망감이란 삶의 모든 부분에서 꿈으로만 간직해왔던 야심을 힘겨운 실천으로 옮길 때 나타나는 표시이므로 교회에 실망시켜라. 네, 다음이요. 시작. 세상을 목적으로 만들고 믿음을 수단으로 바꿔라. 또 내가 주인이라는 생각을 불어넣어서 청지기임을 망각시켜라. 네, 또 볼까요? 기도를 비현실적인 것으로 지루하게 만들고 이를 위해 사소한 산만함을 이용하라. 신자를 교회 밖으로 끌어내지 못한다면 교회를 평가하며 분열시키는 사람이 되게 하라. 네, 이것이 사탄의 전략인 겁니다. 자, 이 다섯 가지만 우리가 잠깐 살펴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탄의 전략이 얼마나 섬세하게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삶 속에 깊숙하게 또 치밀하게 파고들고 얼마나 전략적으로 사용하는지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탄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여러 가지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려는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처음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는 그 초심을 지키기에 아주 열심히 신앙생활을 이어가요. 주일 예배를 빠지지 않는 것부터 시작해서 평소에 열심히 말씀도 읽고 묵상도 하고 기도도 해 나갑니다. 자, 그런데 끊임없는 그 유혹과의 싸움을 이어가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성도 안에는 그런 두려움이 생기게 돼요. 과연 이 싸움에서 나에게 승산이란 것이 있는 걸까? 왜냐하면 유혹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찾아올 뿐만 아니라 설령 그 유혹을 우리가 이겨낸다 하더라도, 내가 이겨낸다 하더라도 내 삶이 크게 편하지 않는 것 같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끊임없는 그 유혹 앞에서 죄를 반복하고 무너지고 그 여파로 자책과 슬픔의 고통이 우리의 삶을 뒤덮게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몸부림을 쳐봐도요, 그것은 한낱 몸부림에 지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끝내는 그 차가운 현실을 마주하다가 패배의식에 휩싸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그렇게 우리를 세뇌시킵니다. 그 길을 따라가면 너에게는 패배가 있을 거라고, 승리는 복음이 아니라 세상에 있다라고 우리를 그렇게 혼란스럽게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의 길과 세상의 길 그 사이에서 넓고 곧게 뻗은 그 세상의 길을 우리는 선택하게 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현명한 선택일지도 모르겠어요. 아주 작은 불빛조차 없는, 조명조차 없는 그 어두운 주님의 길을 선택한다라는 건 바보처럼 보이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우리에게 하나님 당신을 향해 온전히 영광을 올려드리고 영화롭게 하는 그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의 규범을 주셨는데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규범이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도대체 이 책, 성경에 담긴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믿을 만한 것이냐라는 거예요. 신약부터 구약까지 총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진 성경은요, 천오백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과 사십여 명에 달하는 저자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이유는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였기 때문인데요. 어, 또 준비된 피피티를 함께 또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데오프뉴스토스라고 하는 단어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뜻하는 데오스와 또 숨결을 뜻하는 프네오가 결합된 합성어로 하나님의 감동이라고 보통 번역을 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숨결을 불어넣으셔서 성경을 기록하는 이들에게 영향을 미쳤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성경을 기록한 모든 이들에게 자신의 숨결, 자신의 어떤 의지나 뜻을 불어넣는 것으로 기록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의지로 쓰였다는 것을 우리가 또 다른 말씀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는데요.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을 통해서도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임재하시고 은혜를 베푸심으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종종 이 말씀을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바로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라고 하는 그 부분에 너무나 몰입하는 바람에 기계적 영감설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실 때 성경 저자들, 그러니까 뭐 모세나 바울과 같은 사람들의 정신활동을 정지시켜 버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모세나 바울이 자기의 어떤 생각과 뜻 그런 거 전혀 하나 없이 하나님이 그들의 몸에 소위 빙의가 되셔서 그들의 육체를 빌려서 성경을 기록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옳지 않은 이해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우리의 인간의 다양한 경험들과 지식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교회 전통적, 교회들이 전통적으로 기계적 영감설이 아니라 유기적 영감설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실 때 인간의 경험과 지식을 최대한 활용하게 하셨다라는 주장을 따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대한 이해는, 우리의 이해는 다음과 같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경은 성령의 감동을 입은 우리 인간의 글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한치의 오류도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서를 보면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이유 중 또 하나로 순결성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진 성경의 모든 내용들이 놀랍게도 같은 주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베스트셀러 십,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이란 책을 써낸 저자이자 유튜브 공식 채널 구독자 오백만 명, 그리고 전 세계 누적 육백만 부 판매를 돌파한, 어, 하버드 대학 교수인 조던 피터슨이란 교수가 있습니다. 그가 이천십칠 년도에 회심한 이후에 최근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에 성경 시리즈라고 하는 자신의 한 강의에서 성경 구절의 상호 참조를 표시한 하나의 그림을 소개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는데요. 함께 그 또 하나의 그림을, 어, 보고 싶습니다.
어, 성경의 하이퍼링크라고 하는 제목의 그림인데요. 어, 지금 수평선이 이제 쭉 길게 있고 그 아래로 작은 막대들이 쭉쭉쭉쭉 그어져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기준에서 맨 왼쪽이 창세기 일 장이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정 가운데 보면 어, 회색 막대가 쭉 길게 하나 내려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본문 길이가 이제 가장 긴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호 참조가 된 그 두 챕터, 그러니까 어, 장들끼리는요 선으로 이렇게 이어놓았습니다. 아크로 모양으로. 그래서 그 거리가 어, 짧은 것들은 조금 진한 색으로, 이제 먼 것들은 이제 연한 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 두었는데요. 조던 피터슨은 이 그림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구약 삼십구 권과 신약 스물일곱 권이 약 천오백 년이라는 긴 시간과 또 사십여 명이라는 다수의 저자를 통해 기록된 성경은 단순히 어떤 기록을 어떤 순서대로 어떤 시간 순서의 앞뒤로 연결해 놓은 것이 아니라 육만 삼천 회에 달하는 상호 참조가 이루어진 인류 역사상 최초의 하이퍼링크 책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육십육 권이나 되는 성경이 서로 다른 이야기를 서로 제각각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복음이라고 하는 주제를 모든 성경과 또 모든 사본에서 동일하게 주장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말씀의 순결성, 통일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에 대해 언급하셨는데요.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요, 어, 자신을 설명하실 때 어떤 소위 뇌피셜이라고 하는 내 생각이나 내 느낌으로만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성경을 근거로 자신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 나가셨습니다. 심지어 한두 권의 성경이 아니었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처럼 모든 성경을 근거로 자기 자신을 설명하셨어요. 이것은 예수님이 성경 전체에 등장하는 일관된 주제 중 하나가 된다는 것을 또 뜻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지우지 못한 의심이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여기에 대해 아주 자세히 조사한 한 사람의 이야기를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영화 이야기인데요. 예수는 역사다라고 하는 어, 기독교 영화가 이제 어, 한 칠 년 전, 육 년 전쯤에 이제 개봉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이 영화는 무신론자였던 리 스트로벨이 뜻하지 않게 예수를 믿게 된 자신의 그 아내를 설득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 기독교는 거짓이야, 믿지 마, 이렇게 설득하기 위해서 예수가 거짓이라고 하는 그 증거를 찾으려다가 오히려 예수를 믿고 목사가 되었다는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가 예수는 역사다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인 리 스트로벨은요, 기자 출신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는 아주 어, 집착에 가깝게 이제 예수가 거짓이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이 거짓이다라는 것을 이제 밝히기 위해서 여러 전문가들을 만나고 조사를 합니다. 그 중에는 신학대학 교수도 있었고요, 고고학자도 있었고 성서학자도 있었고 신장 폐혈액 연구소의 의사까지도 만나면서 십자가의 고난이 가짜고 예수가 죽은 것이 아니고 죽은 척을 한 것이다, 뭐 이런 것을 밝혀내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 본래 명성 있는 고고학자였으나 자신의 어떤 학문 연구의 결과로 성직자의 길을 택했던 마르케즈 신부를 만났을 때의 내용을 제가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르케즈 신부를 만났을 때 마르케즈 신부는요, 신약성서 사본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리스트로벨에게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서구 역사상 가장 위대하다고 평가되는 다른 고전들보다도 이 성경, 신약 성경의 진본과 사본 사이에 이제 쓰여진 시간적 간격이 너무나 짧기 때문에 다른 고전 문학들보다도 훨씬 더 큰 신뢰성을 갖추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호메로스의 일리아드라고 하는 책과 신약 성경 중 요한복음을 비교하는데, 일리아드는 진본과 사본 사이에 약 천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의 간격이 존재한다면 요한복음은 이 진본과 사본 사이에 불과 몇십 년 정도의 간격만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 세상의 다른 어떤 책들보다 성경이 더 신뢰성을 갖기에 용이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마르케즈 신부는 이어서 신약성서의 신뢰성을 뒷받침하기 위해 성경의 사본수가 다른 어떤 고대 문헌들보다도 압도적으로 많다는 것을 언급하는데요. 그 차이가 어느 정도냐면요, 아까 이야기했던 어, 이 호메로스의 일리아드가 고고학계에서는 성배처럼 여겨지는 책인데 그 일리아드의 사본이 육백여 개 정도 전해져 내려오고요. 플라톤의 사부극, 아리스토텔레스의 저서 전체도 사본이 총 열 개 미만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반면에 성경의 사본은 오천팔백여 개에 달한다는 거예요. 이런 마르케즈 신부의 설명처럼 우리는 이런 구체적인 조사를 통해서도 신약 성서가 하나님의 말씀이 가진 그 주제의 순결성과 원전성에 있어서 전혀 의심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이것 말고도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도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천천히 차례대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자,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성경의 특징은요, 사람의 마음을 뒤흔들어서 죄를 자백하게 하고 우리를 위로하여 소망을 갖게 할 뿐만 아니라 성도의 그 믿음을 든든히 세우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은요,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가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이 나로 하여금 죄를 자백하게 하고 위로를 얻게 하고 소망을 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의 어떤 것들을 통해서 뭐 드라마나 티비에 나오는 것들을 통해서 또 좋은 어떤 이야기들을 통해서 감동을 받기도 하고 위로와 소망을 얻기도 하지만 그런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죠. 금세 사라져버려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되는 그 위로와 소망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우리 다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앞서 살펴본 세 가지의 말씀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성경에는 강력한 힘이 있어서 우리가 교훈을 얻고 책망을 받기도 하면서 잘못된 우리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우리는 바울이 말한 것처럼 선한 일을 우리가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십오 절에서 이야기하는 믿음으로 얻는 구원의 지혜가 바로 그것입니다. 선한 일을 행할 능력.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라는 것은요, 내가 마주하고 있는 그 어떤 어려움이나 고통, 거기에서 잠시 벗어나게 해주는 어떤 묘수나 방책 같은 것은 아닙니다. 이 힘이 어떤 힘이고 얼마나 강한 힘이냐면요, 말 그대로 어떤 힘과 능력으로서 우리 인간이, 사람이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강한 힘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힘을 십자가 위에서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예수님은 재판 시작부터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수많은 이들로부터 부당한 치욕과 폭행을 끊임없이 당하셨습니다. 한 군인은 예수님의 눈을 가린 다음에 주먹으로 얼굴을 치고서는 어느 손으로 쳤는지 맞춰보라고 하거나 얼굴에 침을 뱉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은 십자가에서 스스로를 구원해보라는 사람들의 조롱 섞인 외침이었을 겁니다. 당신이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했다면 이번엔 너 스스로 한번 구원해봐라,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말은 예수님께 비수처럼 날아들었을 거예요. 그런 저주와 같은 이야기를 들었던 예수님의 선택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이들을 향한 저주가 아니라 용서를 선택하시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용서를 선택하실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사랑으로 덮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지킬 수 없는 내 마음을 지키게 하는 힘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받게 된 우리는 이 성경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성경을 대해야 할까요? 단순히 그저 열심히만 읽으면 되느냐, 그 이야기를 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첫째로 어거스틴의 말을 빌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거스틴 성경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시작! 성경은 그리스도인이 영적 영양을 얻기 위해 먹어야 하는 어머니의 젖과 같다. 자, 어린아이가, 갓난아이가 성장함에 있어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하기 위해 어머니의 젖이 꼭 필요한 것처럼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은혜와 기쁨이 성경에 있으며 성경을 읽는 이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르게 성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아이가 어머니의 젖을 먹듯이 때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함으로 성장하게 힘써야 하는 줄 믿습니다. 물론 매일같이 성경을 읽어 나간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드라마 바이블을 통한 공동체 성경 읽기나 큐티 나눔 등을 통해서 매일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을 전하는 저를 비롯해서 또 교회에서 성경 읽기를 강력하게 권면하는 이유는요, 이 어거스틴의 말처럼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서 건강하게 성장시키는 요소들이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어떤 인문학이나 좋은 강의, 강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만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읽었던 그 한 말씀이, 여러분이 묵상했던 그 말씀이 어느 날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그때에 무너져가던 여러분들을 다시 살리는 힘이 되기도 하고, 도저히 회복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상처를 회복시키며 위로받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아픔을 위로할 것입니다. 이어서 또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성경에 대한 마음가짐 또 하나는요, 성경과 일치하는 삶을, 삶을 살고자 하는 순종의 마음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그곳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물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신기한 기적들도 나타나고, 내 삶에도 저러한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하는 축복들, 은혜들이 막 넘쳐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을 읽는 것에, 성경을 묵상하는 것에 우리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적인 삶을 살아가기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아까 이야기한 순종이 우리의 삶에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서에 보면 순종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성경을 온전히 해석하는 탁월한 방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순종이 성경을 온전히 해석하는데 탁월한 방법이다. 어떤 연구나 어떤 책이나 어떤 공부 이런 것이 아니라 순종이 성, 성경을 온전히 이해하고 해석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이 주인에게 책망을 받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달란트로 수십 달란트에 수억 원에 달하는 그 이익을 내지 못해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그의 게으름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경 말씀과 일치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안타깝게도 우리의 삶은 성경 말씀과 거리가 먼 것 같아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아예 성경을 읽지 않으니까 내 삶이 옳은지 그른지조차 판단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말씀의 뜻은 이렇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시야를 교정하기 위한 우리의 눈의 빛이자 우리의 행실을 교정하기 위한 내 발의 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잘못된 길을 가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된 삶을 살기란 어렵지만 그 말씀을 읽어나가면서 우리는 그 방향을 조정할 수 있고 우리의 모습을 바꿔나갈 수 있고 그렇게 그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말씀과 일치된 삶을 살기 위해서 수고할 때에, 애쓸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삶을 사용하셔서 세상 속에서 작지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을 마주하고 있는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바로 감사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이유는요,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래전 글로 기록된 성경이 없었을 때에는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각을 소수의 어떤 선지자들을 통해서 환상으로, 음성으로 계시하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제는 글로 이제 기록이 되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지금은 휴대폰에도 담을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말씀을 잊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소수에게만, 목회자에게만, 수도사들에게만 주어졌던 그 말씀이 모두에게 공평하게 허락된 겁니다. 지식의 독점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는 중세에 있었던 그 로마 카톨릭의 만행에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를 중심으로 시작된 종교개혁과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 인쇄술이 발명되어서 라틴어로만 번역되었던 그 성경을 독일어를 비롯한 여러 언어로 번역하고 인쇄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성경을 소장하고 읽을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이렇게 성경이 글로 남게 됨으로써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이 거짓 계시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기만하려는 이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또 지킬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글로 남은 성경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어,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게 정말 진짜인가? 라고 미혹될 수도 있지만 이 성경이 글로 남았기 때문에, 무오한 규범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혼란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마음을 바른 길로 지켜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들 이 성경을 대할 때마다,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를 바른 길로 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통해 힘을 얻기도 하고 소망을 얻기도 하고 위로를 얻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얻는 힘과 소망과 위로를 얻게 하는 것들 대부분은요, 우리의 존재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삶과는 거리가 먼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잘못될 때마다 빛과 등이 되어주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밝혀주실 뿐만 아니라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만큼 지쳐있을 때 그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우리를 온전히 되살리기도 하십니다. 그동안 성경에 대한 오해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과 그 거리가 멀어진 채로 있었다라고 한다면 오늘 들으신 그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성경을 더욱 여러분의 삶 가까이에, 마음 안에 가까이 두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들은 말씀 꼭 기억하셔서 생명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힘이요 기쁨이자 참 소망이 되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고스란히 고스란히 들어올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것을 능히 가능하게 합니다.